아마 아 누군가 하고 여러분 감은 잡았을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전국 노래자랑에서 대상을 받았다는 것은 보통 노래 실력이 아니거든요. 감 잡았죠? 네, 우리 홍성의 신동, 트롯 신동 먼저 남면대 누나 부여운에서 대상 받은 우리 박예빈 양을 먼저 모시겠습니다. 박예빈 양, 여러분 박수와 함께 나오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박예빈 양의 신동, 여러분 노래 좋으면은 앵콜 불러주세요. 알았죠? 자, 예빈 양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예쁘게.
안녕하세요.
네.
서해삼육중학교 이 학년 박예빈입니다.
네, 앞으로 많은 사랑을 해주세요 하고 한번 사랑 많이 해주세요. 그래.
앞으로 사랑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 여기서 부를 노래는 무슨 노래 준비했어요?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여러분 박수와 함께 정말 좋았네 음악 주세요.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잘한다.
부르던 두 가슴에 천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앵콜이에요. 앵콜. 저기도 앵콜. 예빈 양.
네.
야, 이 주현미 씨 노래가 어려운 노래예요. 정말 어려운 노래를 이렇게 잘하는 데는 누구한테 공부를 배웠어요? 아니면 본인 스스로 이렇게 노래 실력을 쌓은 거예요?
배, 배웠다가 지금은 네.
응. 혼자 독학으로. 원래는 가수가 꿈이에요?
네.
아, 가수가 꿈이면은 저희들이 많이 밀어줘야 되는데, 아, 제가 볼 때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인데 대상 받을 때는 몇, 몇 살 때였어요?
네. 올해요.
올해 받았어요, 바로.
네.
아, 올해 대상을 받고 나니까 나는 본격적으로 이제 가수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됐네요.
네.
어, 아버지도 좋아하고 어머니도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 오늘 앵콜송이 나왔으니까 진짜 그 자신의 노래, 오늘 앵콜로 내가 한번 불러드릴 노래가 무슨 노래다 하고 마음속에 두고 나왔어요? 무슨 노래예요?
저 사랑님.
사랑님. 아, 그거 좋죠. 근데 어머니 사랑님 나올 때 춤추세요? 아, 춤추시고 우리 미국, 미국에서 오신 분 춤추세요. 자, 예빈 양의 사랑님 앵콜송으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헤이. 어머니 나와서 추세요, 춤. 헤이. 예, 나와서 춤추시면 됩니다. 헤이. 좋다.
사랑님을 보았을까.
주세요.
새벽 안개 이슬되어 하나님의 쳤구나.
잘한다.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시작해주세요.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네, 요 앞에 춤추는 아이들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하네. 오케이. 헤이, 헤이. 자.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하나님의 쳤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네, 박예빈 양의 박수 많이 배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뒤에 또 이 동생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